차일로입니다. 올뉴스포티지 16년형 순정형 원격시동 경보기 마이키 프리미엄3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자, 문을 닫으면 15초 후에 자동으로 문이 잠기게 됩니다. 자, 원격 시동은 문이 잠긴 후에 리모컨으로 잠긴 버튼 1초 간격 두 번입니다. 자, 원격 시동 완료되었고요. 원격 시동이 된 후에는 오토 도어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버튼을 눌러서 탑승하게 됩니다. 자, 아직은 경보기 상태, 브레이크를 밟으면 사이드미러가 펴지면서 차량 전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후열 기능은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문을 닫고 내리면 시동 걸려 있다고 나오죠. 경보음이 끝난 다음에 도어 캐치 한 번만 누르면 문이 잠기게 됩니다. 1분 30초 후에 자동으로 꺼지게 되고요. 도어 캐치를 경보음이 끝난 동시에 두 번 누르게 되면 비상대기 시동이라고 해서 15분 동안 시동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이키 프리미엄3 올뉴스포티지QL 장착 시공이었습니다.